안녕하세요. 카엔터 TV 서기원입니다. 오늘은 볼보 전기차 폴스타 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폴스타 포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오일 중국 상하이 국제 컨벤션 센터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되었습니다. 오백사십사 마력의 출력을 가진 전기 에스유브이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부터 한국에서 판매될 예정입니다. 전기차 전용 프리미엄 에스이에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전방 사천팔백삼십구 밀리미터, 전폭 이천백삼십구 밀리미터, 전고 천오백사십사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구백구십구 밀리미터의 D segment 씨유브이입니다. 낮고 wide한 차체와 함께 rear window를 삭제한 독특한 스타일은 이 열 탑승자의 몰입형 탑승 경험을 위함입니다. Rear window가 있던 공간에는 후방 카메라를 탑재해 룸미러보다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필요시 비활성화를 통해 뒷좌석 탑승자와 소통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뒤로 길게 이어진 glass roof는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여유로운 headroom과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실내 디자인은 깔끔하고 미니멀하며 고급스러운 소재와 마감이 사용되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뒷좌석은 성인 네 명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폴스타 포는 polestar 라인업 중 가장 고성능 모델로 최고 출력 오백사십사 마력, 정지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은 삼 점 팔 초에 주파합니다. Dual 모터와 싱글 모터를 선택하실 수 있고 이백 킬로와트 디씨, 이십이 킬로와트 에이씨 충전과 브이투엘 heat pump, preconditioning, 전자식 충전 덮개를 지원합니다. Long range 싱글 모터는 후륜구동 방식으로 최고 출력은 이백칠십이 마력, 더블유엘티피 주행거리를 목표로 합니다. 휠 사이즈는 최대 이십이 인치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칠천만 원 정도 예상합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폴스타 포는 폴스타 쓰리의 후속 모델로 쿠페 스타일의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폴스타 포와 폴스타 쓰리의 주요 차이점은 크기 면에서 폴스타 쓰리보다 전장과 전폭이 짧지만 전고는 더 높고, 성능 면에서는 폴스타 쓰리는 최대 출력 삼백팔 마력, 최대 토크 사백인 반면 폴스타 포는 최대 출력 사백팔 마력, 최대 토크 육백육십의 전기 모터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실내도 보면 폴스타 쓰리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실내를 갖추고 다양한 편의사항을 제공합니다. 이와 같이 폴스타 포는 좀 더 스포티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추고 첨단 편의사항이 어우러진 차세대 에스유브이 전기차로 대중들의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카엔터 TV 서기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